다음으로 지출 처리 절차 중 마지막 단계인 지급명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출관리 탭의 지출 처리에 있는 지급명령 메뉴로 이동합니다. 먼저 지급명령 등록 탭에서 지급명령건을 선택하고 오른쪽에서 출납원과 지급명령일이 맞는지 확인한 후 이상이 없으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지급명령을 완료합니다. 참고로 지급명령일은 통장 출금일자와 같게 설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급명령 목록 탭을 선택합니다. 확정 여부가 미확정인 지급건을 선택하고 지출의 모든 내역이 이상이 없음을 확인한 다음 상단의 이체 확정 버튼을 클릭하여 지출을 확정합니다. 참고로 이체 확정 후에는 이체 확정 취소 요청 버튼으로 취소를 진행할 수는 있지만 결제 승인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비교적 절차가 까다롭습니다. 그러므로 이체 확정 전에 지출건이 잘못된 부분이 없는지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